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월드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소폭 반등을 하고 있지만 방향이 계속 하방으로 빠지고 있다 보니까 홀더분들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2주 전에 경고를 해드렸어요. 여기 조회수가 328명이 보셨고요. 지하실을 왜 갈까? 물타기 하지 마세요 말씀을 드렸었죠. 요거 내용 잠깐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급등세가 나오는 구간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 저가를 깨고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절대로 물타기를 하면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저점이 안 잡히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관망을 하셔야 됩니다. 자, 들으셨죠? 무조건 이제 관망하시고 절대 물타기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여러분들 호재가 나왔습니다. 보시면 월드코인 CEO가 방한을 한다. 한국은 핵심 테스트 베드이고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뭐 소통을 해보겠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사실상 이게 이 호재는 묻힐 것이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이유가 지금 문제가 대량의 물량이 나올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어요. 알라메다 리서치가 매도 예정 물량 3669만 달러 상당의 월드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나왔죠. 지난 8일 월드코인 매도를 시작한 이후에 20일 동안 113만 달러 상당을 바이낸스로 입금했다. 월드코인 투자를 통해서 2,500만 월드를 수령을 했는데 현재 3,669만 달러 상당의 월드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고 해당 물량은 FTX 자산 매각 절차에 따라서 지속 매도될 예정이다라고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3,669만 달러 상당을 이제 매도를 칠 거다라고 지금 뉴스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 물량이 굉장히 크거든요. 달러로 이거를 환산을 해보면요. 489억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거의 500억에 가까운데 월드코인의 시총이요. 8천억이에요. 근데 500억가량이면은 대략 6%가량이 비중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큰 물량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월드코인은 매도 물량이 나올 수가 있어서 투심은 더 안 좋아질 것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세프라고 추정되는 주소에서 3,152만 이더리움을 바이낸스에 이체를 했다라고 하는데 36만 4,800달러의 월드코인을 바이낸스로 입금을 했다랍니다. 입금을 했다라는 거는 매도할 우려가 나오는 거다 보니까 지금 현재 위기에 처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왜 이렇게 자꾸 매도 물량이 나오는 거죠? 하실 거예요. 그런데 현재 월드코인은 악재로 가득 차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콜롬비아가 개인정보보호 제도 위반 혐의로 월드코인을 기소를 했어요. 8월 23일에. 그래서 월드코인의 혐의가 유죄로 인정이 되면은 6개월 동안 영업정지 또는 폐쇄가 될 수가 있다 보니까 월드코인은 사실은 반등이 문제가 아니라 위기에 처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게다가 지금 현재 유럽연합의 결정에 관심이 엄청나게 집중이 된 상황이고 최근에 나온 내용이죠. 자, 지금 홍채 정보를 넘기면은 월드코인을 준다라고 하면서 마케팅을 했었는데 이 개인정보 문제가 계속해서 논란이 되니까 전 세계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월드코인은요, 각국 정부로부터 위험한 존재로 인식이 되면서 견제를 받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유럽연합은 월드코인의 운영 지속에 대해서 조만간 결론을 낼 예정이다라고 나왔죠. 자, 그래서 이게 유럽연합에서 결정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만약에 유죄로 판명이 난다라면은 유럽연합에서 결정이 나면은 유럽에서는 전체적으로 운영이 중지가 될 것입니다. 월드코인의 매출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은 월드코인의 가격은 폭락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좋은 흐름에 있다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관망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거를 하려고 하면은 이거는 좀 탈이 날 수가 있다 보니까 절대 물타기나 계속 여기서 계속 저점이 지금 낮아지고 있잖아요. 여기서 뭘 하려고 하면은 더 손실이 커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중장기적인 주봉의 흐름을 봤을 때 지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요. 계속 저점이 안 잡히면서 이렇게 조금씩 낮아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밑으로 열려 있는 건데 그러니까 문제는 700원까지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밑으로 빠질 자리가 더 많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계속 투자금이 묶이고 이러는 거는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월드 보내주시고 매수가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제가 최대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또 손실을 줄이는 방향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저는 100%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연락 주셔가지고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는 여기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주에 잠깐 양봉이 나왔잖아요. 이거를 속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다시 이번 주에 마이너스 15%가량 빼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일단 관망하시고요. 자, 월드코인 손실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밈코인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이 이 마가코인이에요. 트럼프 밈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11월 달이 대선이 사실은 되게 핫한 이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빗썸에서는 많이 올라가는 코인들이 없어요.
자, 빗썸이나 업비트에서는요, 이런 트럼프 밈이 아예 상장조차 안 돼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덱스 거래소 이용하시자 말씀드리는 거고, 덱스에서는 이러한 트럼프 밈이 10,000% 정도 이런 폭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저도 마가코인을 집중을 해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케네디 주니어 대선에서 하차를 했죠. 대선에서 하차를 하면서 트럼프 지지를 선언을 했습니다. 근데 케네디 주니어의 지지율이 5%가량 나왔었는데 이 표가 트럼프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다 보니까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9월 10일에 TV 토론이 열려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하는 핫 이슈이다 보니까 트럼프 밈은 폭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밈코인 같은 경우는 이러한 이슈나 그런 이슈몰이로 굉장한 폭등세 나오기 때문에 저도 요 마가코인 집중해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 하락 추세가 정확하게 끝나가는 시점에서 바닥이 잡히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고래들이 이렇게 활발하게 자꾸 잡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적인 펌핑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트럼프 밈은 덱스에서 거래가 가능하시고요. 업비트나 빗썸에서는 사실 상장도 안 되어 있다 보니까 덱스 거래가 어려우신 분들은 010-5933-3168로 문자로 월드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이 마가코인 어떻게 구매해야 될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당부의 말씀을 드릴 거는 소액 투자만 권장을 드리는데 저도 10,000원어치밖에 안 샀거든요. 그러니까 10,000원 가지고 수익이 어떻게 나죠 하실 거예요. 하지만 밈코인의 상승을 봤을 때 도지코인도 9만 배, 베이비 도지도 4만 배가 됐기 때문에 1만 원 투자하니까 9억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덱스에서 거래가 되는 거는 탈중앙 거래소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좀 쉽게 상장을 시킬 수가 있다 보니까 밈코인이요, 하루에 10,000개씩 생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고액을 들어가는 건 권장을 드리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 월드코인이랑 이런 알트코인 때문에 많이 물려 계시고 자금이 많이 묶여 있다 보니까 소액으로 덱스에서 재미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개인들이 또 쉽게 상장을 시키는 만큼 폭등이 나오면 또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000% 정도 폭등을 하는 거는 보통적으로 찾아볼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업비트나 빗썸 같은 거래소는 CEX고 중앙화된 거래소예요. 그래서 트럼프 밈을 찾아볼 수도 없다라는 거. 11월 대선은 엄청난 기회이고 핫 이슈이기 때문에 지금 덱스 거래 잘 해보실 분들은 010-5933-3168로 월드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이 트럼프 밈코인, 마가코인 어떻게 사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은 마가코인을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다른 마가 짝퉁을 구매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 트럼프 밈코인 자체가 굉장히 핫하다 보니까 똑같은 짝퉁이 하루에도 20개씩 막 생겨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마가코인 다른 거 괜히 검색하시고 구매하시면 안 되고요. 저한테 정확한 정보 얻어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로 월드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소통방 초대시켜 드려가지고 정보 말씀드릴 거고요. 다만 최근에 문의가 정말 폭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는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되시고, 너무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입장이 안 되실 수가 있으니까 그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